신을 받을 수 있는 사주라고는 하지만 얼마나 유명하냐, 얼마나 돈을 잘 버냐 이거보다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습을 처음 드러내셨어요.
네. 코로나 방지용 마스크 쓰고 처음 드러냅니다.
네.
네.
이번 이제 썸네일에 적혀있는 제목처럼 신내림에 대한 좀 무거운 주제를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네. 네.
좀 고통스러운 부신.
그렇죠. 당연히.
네.
신내림이라는 건 인간의 삶을 포기하고 제자의 길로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요즘에 이제 몇몇 분들, 많은 분들이 그렇지는 않지만 신내림을 받으면 돈을 벌 것 같다, 돈을 번다더라. 그래서 신내림을 좀 많이들 고민하시다 못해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1번 금전을 보고는 신을 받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물론 그걸 유도하는 제자분들도 있으니까 문제가 되겠지만, 그래서 신내림을 내가 정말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를 생각하신다면 1차적으로 내가 지금 신의 병이 어떻게 왔고 내가 그분하고 어느 정도의 소통이 되는지, 나한테 꿈으로가 됐든 내 몸으로가 됐든 분명히 직인은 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믿을 만한 무당을 찾아가서 상의를 해보시고, 실제로 내가 신을 받을 수 있는 사주라고는 하지만 내가 갖고 있는 사주에 따라서 신을 받는 게 문제가 아니고, 신을 받았다 엎으면 그 벌전이 더 크기 때문에 신을 받아서 내가 꾸준하게 갈 수 있는지, 내가 신부모를 선택할 적으로 그분들이 내 성격에 모난 부분을 커버하면서 나를 끌고 갈 수 있을런지 그 모든 거를 여러 가지를 챙겨보고 또 판단을 해보시고 나서 신을 받는다 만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냥 단순히 내 사주팔자가 무당이라니까 무당을 하겠다. 그건 섣부른 판단이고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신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분들 중에 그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내가 신병으로 고통을 받고 있어서 내 주변에 내 식구들이 또는 내 인간의 삶이 내 몸이 잘못됐다 한다면 무당집에 가셔서 무속인하고 열심히 토론을 해보시고 내 상황을 놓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훑어보신 다음에 정말 내가 무당이 길이다 하시면 무당길을 가셔야 되겠지만, 나는 내가 무속이라는 세계에 들어가서 끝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다. 나는 그런 강단이 없다. 그러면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받아라 말아라 이거보다는 판단을 정확하게 하셔라. 시작하시면 발을 빼시면 안 돼요. 시작하시면 죽으나 사나 무속인의 길로 열심히 가셔야 되는 거고, 가시기 전에, 시작하기 전에 올바른 판단을 하셔야죠. 그런 모든 생각을 해보시면서 판단을 하시는 게 옳다고 생각해요.
자, 그렇다면 제가 조금 질문을 좀 드릴게요.
네. 네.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저 같은 경우는 신의 병이 온 상태에서 갔기 때문에 일단 신병이 와서 신을 받았고 사주도 있었고, 근데 거기에서 물러날 수 없는 이제 자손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자손이 가느니 내가 가는 게 낫다 생각했기 때문에 이 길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래서 물러섬 없이 그냥 오로지 그 생각 하나로 밀고 나가다 보니까 지금 이 자리까지 와 있는 거고, 근데 물론 이런 방식으로 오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내가 나중에 가다가 어려우니까 자식이고 뭐고 나는 상관없다, 때려칠 거야 라는 내가 그 정도의 강단만 있으시다 한다면 시작을 안 하시는 게 맞아요.
또 이제 이 시점에서 많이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네? 네.
내가 어느 곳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도 많이 하실 테고, 금전적인 부분들 또한 쉬운 방법들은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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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의 조금 간략한 좀 인사이트, 견해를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글쎄, 이거는 개인적인 견해고 개인적인 판단이고 개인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한다고는 할 수 없지만 신내림을 받는 분치고 돈이 있어서 받는 분은 없어요. 최악의 상황에서 신을 받기 때문에 그 상황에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져 있다. 그걸 정확하게 내가 신부모로 잡고 싶은 분들한테 얘기를 해야 되죠. 그리고 최대한 내가 금전을 안 들이고 구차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신을 받는다는 건 어차피 절차기 때문에 금전은 들어가요. 하지만 최소한의 절차로 내 신도 서운하지 않을 만큼의 상차림과 또 선생님들한테 서운하지 않게끔만 해드리고 나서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답이라고 봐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네,
어떤 선생님에게 신부모를 삼아야 하는지, 어떻게 어떤 선생님을 찾아가라도 있겠지만은 그거를 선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분별력을 위해서 말씀해 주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자, 어떤 선생님이 괜찮은 선생님이고 어떤 선생님은 아니다라는 표현은 쓸 수 없지만 일단 내가 처해져 있는 상황과 내 성격을 제일 잘하는 건 나잖아요. 그러면 내 성격을 누를 수 있는 분이든 아니면 내 성격을 깨끗하게 잘 다독이면서 데리고 갈 수 있는 분이든, 누가 그런 말 많이 하더라고요. 선생을 찾을 땐 인성을 먼저 보라고. 저도 그 얘기는 해드리고 싶어요. 그 선생이 얼마나 유명하냐, 얼마나 돈을 잘 버냐 이거보다는 그 선생님이 나하고 어느 정도의 코드가 맞는지, 그 선생의 인성이 어느 정도인지 판단을 하신 다음에 신의 선생을 잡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오늘 좀 무거운 주제를 좀 다뤄봤습니다.
네?
제가 어떻게 좀 진행을 해야 될지 좀 심사숙고하게 되는데요.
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굳이 선생님께 오셔서 뭐 상담을 받지 않더라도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선생님께서 좀 조언 정도는 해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정말 힘드셔서 금전이 없든 몸이 아프셔서 못 움직이시는 분들은 전화 주세요. 그 정도 조언 정도는 충분히 해드릴 수 있으니까.
네, 무속에서의 어떤 신, 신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네, 저 또한 조금 숙연한 태도로 좀 이 영상을 좀 진행하게 됐는데요.
힘든 얘기죠. 어려운 얘기고. 네.
조금 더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도 달아주셔도 좋고 여기 용화당 선생님께 살짝쿵 문자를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네.
네, 다음 시간에는 더 깊은 무속의 이야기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